우리 오늘은 유리식입니다. 삼백칠십이 페이지. 오늘은 조금 많아요, 양이. 다음 주 월요일은 괜찮을 거예요. 오늘은 좀 많아요. 얘들아, 우리가 A분의 B 형태로 나타나지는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때 여기서 A는 영이 아니고 A랑 B는 정수 갖는다. 이게 지금 유리수의 조건이었어. 마찬가지로 유리식도 분수 형태로 나타내지는 식을 유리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A분의 B로 나타나지는 거를 우리가 유리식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A랑 B는 다항식이어야 돼. 그리고 여기서 A는 영이 아니다라는 말도 포함이 돼 있어야 되고요. 괜찮지? 근데 여기서 얘들아 그냥 A가 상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상수 형태로 나와 있는 것도 다항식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분의 B, 요 친구도 유리식인 거야. 근데 일분의 B는 그냥 B랑 똑같고 얘는 지금 유리식이면서 다항식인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모든 다항식도 다 유리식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유리식 안에는 다항식이 있는 거지. 그때 유리식 중에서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을 우리가 분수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항식으로 바꿀 수 없는 유리식을 우리가 분수식이라고 얘기를 한다. 괜찮을까요? 네. 그때 유리식의 성질은 우리가 유리수처럼 B분의 A에다가 내가 분모 분자에 똑같은 식이나 수를 곱해도 그 값은 변하지가 않는다. 여전히 변하지가 않는다. 이 정도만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누기도 마찬가지죠. 네. 나 통분이나 이런 것들도 다 유리수 다루는 것처럼 그냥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너희들이 계산 방법만 조금 두 가지 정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큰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제 약간 가분수 형태인 거지. 분자가 차수가 더 큰 거야. 이때는 우리가 분자를 분모로 나눠요.
그래서 이제 못 봐. 예를 들어서 내가 b분의 a라고 한번 해보자. 그때 a를 내가 b로 나누신 다음에 분모 b를 쓰시고 b분의 나머지 이렇게 올리시면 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바꿔서 계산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하다 이거야. 지금 주어질 때는 그냥 b분의 a로 주어져 있는데 너희들이 보고 판단하는 거야. a가 만약에 b보다 차수가 더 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괜찮지? 응. 두 번째. 부분분수로의 분해인데요. 이거 얘들아 나중에 대수 가서도 또, 또 나와. 그러니까 지금 잘 그 공부를 해놔야 돼. 부분 분수로의 분해. 비읍이 너무 많이 나와서 헷갈려요. <laughs> 자, 보세요 얘들아. 우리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을 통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비분의 b-a가 돼요. 그치? 여기서 일로 가는 과정이 통분이야. 근데 이 과정의 역과정, 이거를 우리가 부분분수로의 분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친구가 통분의 역과정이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돼요. 통분의 역과정이다. 근데 얘들아 여기서 봐봐. 이, 이 상황에서 여기로 가는 거는 괜찮아. 되게 자연스럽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일로 바꾸는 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암기하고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나는 항상 이렇게 가르치거든. 앞, 뒤가 곱해져 있어. 앞과 뒤가 곱해져 있고 분모에 뒤 마이너스 앞. 요렇게 올라가 있는 친구는 내가 앞 분의 일 마이너스 뒤분의 일이다 라고 고칠 수가 있다는 거야. 증명은 얘들아 따로 없어요. 이 친구를 통분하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고 인식을 하셔야 돼. 아, 이게 부분분수로의 분해구나 라는 걸 너희들이 발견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따 문제에서 볼게요. 하나 더, 세 번째. 번분수꼴. 얘는 지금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형태를 우리가 번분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d분의 c 분의 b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져 있는 거야. 이때는 얘들아 우리가 어, 분모 분자에 같은 걸 곱해서 우리가 번분수꼴을 탈출할 거야. 여기서 이제 분수가 사라질 수 있도록 분모를 없앨 수 있는 숫자를 내가 곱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제 내가 곱하기 비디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분모는 뭐가 남아? 비씨가 남고요. 분자에서는 뭐가 남냐면 에이디가 남아요. 얘를 비씨분의 에이디 이런 식으로 외워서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 그렇게 해도 돼, 간단한 거는. 근데 복잡해질수록 얘들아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알겠죠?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걸 항상 곱한다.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어준다라고 기억을 좀 하시면 돼요. 어, 넘어가서 비례식 같은 경우는 얘들아 어, 내항의 곱, 외항의 곱과 같다 이런 것들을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음, 나중에 교과서 방 내용이라서요. 이게 나중에 내신할 때 필요하면 그때 설명을 할게요. 넘어가서 마필 개념 익힘 일 번인데요. 일 번에 일 번만 내가 지금 약간 설명을 해볼게. 일 번에 일 번인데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x 그리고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얘들아 분모는 x제곱 마이너스 사고요. 분자는 지금 x 플러스 이잖아. 그치? 이 상황에서 우리가 약분을 동시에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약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x 마이너스 이만 남고 여기 분자는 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괜찮지? 네. 음... 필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연습을 좀 더 해볼게요, 얘들아. 일 번에 이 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분의 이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어. 지금 분모가 통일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 그러면 이 친구는 얘는 지금 x, x 플러스 이분의 이, 얘는 지금 마이너스 어, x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분모를 통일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x, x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에는 뭘 곱해줘야 되냐면 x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는 게 맞죠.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일을 똑같이 곱한 거니까 요렇게. 마이너스 요 일에는 지금 뭘 곱한 거냐면 분모 분자에 x를 곱한 거니까 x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이걸 계산을 하시면 분모는 x, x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x를 빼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지금 분자에 남는 거죠. x 마이너스 이구나. 요렇게. 괜찮아? 네, 넘어가서 삼 번.
삼 번에는 x제곱 마이너스 사 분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이. 그럼 여기서 얘들아 보이는 건 뭐냐면 x 플러스 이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지금 x 마이너스 이가 남은 상황이고요. 얘는 지금 x 플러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얘랑 얘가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분모에는 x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삼이 남았고 분자에는 지금 둘 다 없어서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아? 네. 사 번 x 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x 삼 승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나누기가 돼 있잖아. 그러면 이제 역수를 취해서 곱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랑 얘가 날아가고 x 플러스 일이 남습니다. 그 다음에 얘랑 얘가 날아가고 분자에는 뭐가 남는 거냐면 x제곱 어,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나. 그치? 이거 곱셈 공식 기억나요? 네. 그럼 분모에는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넘어가서 이 번. 어, x 플러스 이분의 a 그리고 더하기 x 마이너스 삼분의 b 이렇게 돼 있어. 얘가 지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죠? 분의 지금 x 플러스 십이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그러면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완전히 똑같다라는 거거든? 괜찮아? 그러면 이제 좌변을 통분을 했을 때 우변의 식이 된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한번 해보자. 이 친구는 지금 곱해주시면 분모랑 똑같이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지금 ax 마이너스 삼 그리고 플러스 bx 플러스 이가 되고 내가 요만큼이 지금 요만큼이랑 같다 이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일 차항의 계수를 확인해보면 a 플러스 b가 되고 얘가 지금 일인 거잖아. 그리고 상수항 보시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비가 십이가 되는 상황이죠. 얘네들을 연립을 하시면 a랑 b가 나옵니다. 괜찮죠? 넘어가서 삼 번. 자, 이제 부분분수로의 분해인데 일 번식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x, x 플러스 이분의 일 그리고 플러스 x 플러스 이 그리고 x 플러스 사 분의 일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하다가 x 플러스 육까지 갑니다.
네 개짜리인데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썼어요. 네, 그러면 얘들아 이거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면 얘들 다 통분을 해봤자 쟤를 다 전개해봤자 통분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얘를 보고 아 이거 부분분수로의 분해 분할을 어떻게 판단하는 거냐면 봐봐. 여기 x랑 x 플러스 이가 곱해져 있지. 근데 x 플러스 이에서 x를 빼면 상수가 남죠. 누가 남아? 이가 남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일 대신에 이로 그냥 바꿔서 써줄 수 있어요. 왜냐면 앞에 이분의 일을 그냥 달아주면 되니까. 일을 저지르고 뒤처리를 한 거야. 모든 애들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다 이로 바꾸시고 이만큼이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은 거예요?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 얘를 통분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 얘들아 보여? 그러면 이 뒤에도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고 땡땡땡 얘는 x 플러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얘들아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져서 최종적으로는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일만 남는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요 친구 통분해주시면 x, x 플러스 팔분의 팔인데 여기서 얘들아 앞에 이분의 일이 있었지? 그치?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이분의 일, 여기에 이분의 일. 그래서 얘가 분모, 분자가 사였던 거죠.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서 이 번 같은 경우도 똑같아. 이번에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일 가다가 구 곱하기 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삼 빼기 이가 지금 분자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런, 그런 식으로 가다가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얘랑 얘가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뒤에 중간 과정 생략을 하시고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거는 맨 친구, 맨 앞에 친구 일이랑요 맨 뒤에 친구 마이너스 십분의 일만 남는 거예요. 얘네들 짝꿍이 없었으니까. 따라서 지금 십분의 십 빼기 일 하시니까 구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괜찮을까요? 네, 필기. 너무 쉽지? 막 하품이 나죠?